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욕 안 했어요. 뭔 소리예요. 자, 홀란드. 자, 홀란드 방송에서 드디어 홀랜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멋진 웨스 크로스 단독 돌파를 리드합니다.
자, 데뷔전을 갖겠습니다. 자, 홀랜드의 데뷔전. 자, 홀랜드의 데뷔전 여러분들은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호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데브리 인터셉.
홀랜드! 아, 까비. 자, 역시 날강도의 패스 클래스는 굉장히 허접하죠. 자, 홀랜드. 주고 주고 가자, 홀랜드. 자, 홀랜드, 홀랜드.
케빈 더브라이너 끊어냅니다.
다시 주고. 아, 뭐야. 다시 홀랜드. 메시.
공간으로 패스.
자, 홀랜드.
메시 기회입니다.
아, 나이스. 오, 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아자, 아자.
메시
홀랜드. 주고. 이거 뭐야, 어디다 준 거야? 아, 홀랜드 한번 슛 해야 되는데.
로드리
홀랜드 위력 보여드려야 되는데. 홀랜드. 홀랜드 주고. 주고. 자, 홀랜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홀랜드. 홀랜드. 홀랜드! 자, 이게 바로 홀랜드입니다, 여러분들.
골!
어떻습니까? 홀랜드의 빨래줄 슈팅 보셨습니까?
격차가 점점 더
이게 바로 홀랜드예요. 여러분, 홀랜드 어땠어요? 이게 홀랜드예요, 홀랜드. 홀랜드 스카우터 좀 알려주세요. 이게 홀랜드 스카우터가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은 노르웨이 삼성, 노르웨이 삼성을 딱 하시고, 그 다음에 FA 선수 삼성, 그리고 왼발잡이 삼성.
교체입니다.
그럼 100% 딱 뜹니다.
경기를 완벽.
100% 딱 떠요. 대박이죠? 자, 홀랜드. 아, 홀랜드 지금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놨나요, 제가?
윌마르 바리오스 전방으로
맙소사. 그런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골을 터뜨렸죠. 홀랜드입니다. 홀랜드. 홀랜드.
모라타 스루 패스.
홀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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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랜드 노골턴 이후에 와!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까지 얻어내는 홀랜드 콩!
페널티킥 성공.
자, 노골턴은 실패했죠.
이야, 이건 걸었어요.
위기에서 구할 수 있을까요?
자, 홀랜드가 차겠습니다. 홀랜드. 홀란드, 홀란드. 이쪽으로 차라고요? 이쪽으로 차라고요? 그렇다면 저는 이쪽으로 차겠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신경 쓰지 말고 경기에 집중해야 돼요.
뭐지? 홀란드가 이 페널티킥 이렇게 못 차요? 홀란드 무시하네. 뭐 이거 코나미 홀란드 무시하네 이거.
윌마르 바리오스
어? 아! 아, 나이스 로버트슨. 좋습니다. 자, 홀랜드!
모라타
홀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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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랜드!
수비를 제칩니다.
홀랜드! 홀랜드! 홀랜드 어시스트!
기회입니다. 자, 때립니다.
기가 막히군요. 홀랜드 굉장히 침착하죠.
들어가.
홀랜드 충격적인 페널티킥.
좀처럼 쉴.
아, 홀랜드 아주 아름다운 슈팅이었어요. 아니, 어시스트였어요.
야, 이거야말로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땡크. 감사합니다. 땡크.
한준희 시쳤습니다.
자, 우리 홀랜드의 평점은 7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후반전에 나와서 7점. 괜찮죠? 실제는 홀란드 페널티 잘 차던데, 그죠? 잘 차죠. 도맡아서 차고 있잖아요. 홀랜드 언제 만렙 만드셨대요? 자, 제가 홀랜드 다시 한번 홀란드 만렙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 제가 홀란드 만렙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홀란드 만렙 그. 자, 이게 홀란드 만렙 능력치입니다. 골결 90, 헤딩 90, 속도 92, 순발력 88, 킥파워 89, 점프 91, 피지컬 93. 패스는 아주 저질이군요.
괜찮죠? 만렙 찍었어요. 레벨이 54인데 만렙 찍었어요. 뽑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만렙 찍었어요. 늦게라도 오셨네요. 기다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여러분들 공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0원밖에 없네.